안녕하세요. 하봉규 교수입니다. 오늘은 적을 가까이 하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원으로 적이라고 하면 영어로 enemy죠. 적이라고 하는 것은 친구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야기합니다. 적은 또한 원수와 같이 과거적 개념이 아니라 미래를 위해서 투쟁하고 물리치는 동적 개념이기도 합니다. 일찍이 전설적인 명화 대부에서 보면 인생과 전쟁, 적과 친구에 대한 많은 구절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것은 친구를 가까이 해야 되지만 적을 더 가까이 두어야 한다. 또한 전쟁 중에 타협을 하려고 화친을 맺자고 하는 내부적 친구들이 나타나면 그것은 바로 적과 내통한 것이기 때문에 그자부터 제거를 해야 된다. 또 적을 감정으로 봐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균형감각을 잃기 때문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전설적인 역사 실화소설인 대망, 뭐 저 원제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겠죠. 수많은 경구가 쏟아집니다. 적은 최고의 스승이다. 어려운 상황은 가까운 사람을 멀게 한다. 등등입니다. 역사를 우리가 봐더라도 이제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서양의 최고 영웅인 시저를 암살한 친구들은 단순히 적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밑에서 군단장을 역임했던 카시우스가 모반을 중심이었고, 온갖 전투 중에 구명, 그리고 공직 천거 등 온갖 편의를 봐주었던 브루투스가 여기에 가담하면서 암살이 실행되게 되는 것입니다. 일본 근대사의 영웅인 오다 노부나가를 암살한 친구도 대영주로 키운 미쓰히데였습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적은 혼노지에 있다는 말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역사를 보면은 적은 항상 가까이에 있고 혹은 친구가 적이 될 수 있다는 것도 보여주는 거죠. 대표적인 경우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박 대통령을 암살한 김재규는 고향의 친구, 후배였을 뿐 아니라 평소 군에 있으면서 많은 협력을 했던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결국 적과 친구라는 것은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한국은 내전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적은 보이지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외부로부터의 침략이 아니라 내부의 적이 있을 경우가 치명적인 것은 오다 노부나가가 말한 것처럼 적이 보이지 않는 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제가 세 권의 책을 선물을 받았는데요. 그분이 국정원의 요원이었습니다. 그분이 쓴 책의 제목은 한국은 지금 내전 중입니다. 한국은 내전 중이라는 겁니다. 남북 간의 관계도 어찌 보면 크게 보면 내전이지만은 오늘날의 동서 문제 혹은 보수와 좌파의 문제, 바로 이것이 내전의 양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이십 세기는 세계 전쟁의 세기라고 그럽니다. 그에 비해서 십구 세기는 내전의 세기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역사학자들은 십구 세기의 대표적인 내전인 남북전쟁과 태평천국의 난이 일, 이 차 세계대전보다 훨씬 잔혹했고 치명적이었다는 결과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이 엄난한 것은 남북관계라고 하는 탈냉전에도 불구하고 냉전이 지속되었다는 것과 또 한편으로 이 년간의 갈등, 국론 분열이 바로 내전의 양상으로 번졌기 때문에 한국은 안팎으로 내전에 직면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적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단순한 거리를 이야기하고 거리의 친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적을 정확하게 알고 항상 적의 동태를 살피고 적의 의향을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최근에 국민의힘 지도부들 사람들을 몇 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참 실망스럽게도, 그런데도 아직도 그분들은 나이브하게도 더불어민주당을 여야 관계로 보고 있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한국의 상황이 엄난한 것은 여야 관계, 단순한 여야 관계가 아닙니다. 바로 내전에 가까운, 내전에 준하는 적이라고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야가 아니라 적과 아군의 개념으로 봐야 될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정상적인 국가의 정상화도 이루어질 수가 있고, 한국이 내전을 통해서 그것이 오히려 국가의 발전, 국가의 통일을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한국의 민주화가 치명적인 것은 여야가 아니라 이념적인 결집성도 없고 자유민주주의의 대원칙도 제거하고 한국의 남북 대치라는 상황도 희석이 된 상황에서 만들어진 민주화이기 때문에 그 민주화는 인민민주화일 수도 있고 또 자유민주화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국민의힘을 위시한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이야기하지만 자유민주주의의 대원칙도 지금 제대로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금 한국의 상태는 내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엄정히 기억을 하고, 또한 이 적은 항상 우리가 가까이 두고, 그 가까이 둔다는 것은 단순히 거리상에 가까운 뜻도 아니라 적을 연구하고 적을 알려고 노력하고 적한테 또 어떤 심한 경우는 적의 장점을 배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